지금 시간은 오전 여섯 시 이십칠 분이고요. 기차를 타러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브리핑은 기차역에 가서 하고 얼른 나가보겠습니다. 아, 일곱 시 이십 분 기차인데 여섯 시 오십오 분에 도착했어요. 오늘은 기차 탈 수 있겠지? 하지만 기차 타기 전까지 아직 긴장을 놓치면 안 된다고. 들어갈 때까지 뭐 짐 검사도 하고 표 검사도 하고 아무튼 절차가 좀 많아요. 그래서 일찍 일찍 도착해야 합니다. 기차 탈 때는. <laughs> 갑자기. 오늘 제가 탈 열차는 이제 이 등석이고요. 삼십삼만 깁에 이제 어플 수수료 만 원, 만 깁 더 주고 끊었습니다. 제가 어디를 앉게 될지 <laughs> 매우 긴장이 됩니다. 이왕이면 창가 쪽을 앉았으면 좋겠는데. 가운데 당첨. 일 분 남았는데 그냥 출발해버렸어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루앙프라방으로 가는 기차를 탔고요. 근데 오늘의 목적지는 루앙프라방이 아닙니다. 루앙프라방에서 네 시간 정도 버스를 타고 가면 있는 농키아우라는 지역으로 갈 거예요. 제가 완전 산깨거든요. 산 타는 것도 좋아하고 높은 곳에서 이 view를 내려다보는 거를 좋아합니다. 농키아우라는 지역으로 가면은 전망대도 있고 가벼운 트레킹도 할 수 있는 데도 있다 그래서 산깨적 본능을 깨워보고자 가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루앙프라방에서 만나겠습니다. 우와, 루앙프라방에 도착했습니다. 나 버스 터미널 가야 되는데 <laughs> 어디로 가야 되지? 일단 사람들 따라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요거 그냥 아무거나 잡아서 탄, 타면 되는 건가? 다 시내만 가고 버스 북부 터미널 안 갈 것 같은데? 일단은 물어봐야겠, 일단 물어봐야겠죠? ไป 농키아우.
ไปไปท่องเที่ยว มาจักคน
응. หนึ่งคน.
คนหนึ่งอ่าคนกันเลยเราอีเมื่อท่องเที่ยว รถไฟเนี่ย
<laughs> 버스 티켓 끊어주셨어요. 한 명에 사만 깁.
센성문. 음. 티켓을 끊어주셨어요. 어디로 가야 되냐, 근데? 아, 이건갑다. 삼칠구육 번. 삼칠구육 번.
เขาบ่บอกราคาโอ้สามสิบ
아, ราคา ราคา 멤버.
ราคา
แสนซาว
แสนสามพัน
เออเออ ซ้ำกัน ซ้ำกัน มันแล้ว นี่ เออ ราคาคือกันแม่ เฮาสองคนสองแสนสี่สิบพันแม่นแล้ว น้อง เคียว แม่นแม่น สิไปหนองเคียวหรือเมืองงอย อ๋อ
แสนซาว พัน 음, แสนซาวพัน 음. ราคา คือกัน บ่ <laughs> ไป น้องเขียว บ่ อืม น้องเขียว อืม ไปเที่ยว อืม
ไปเที่ยวหนองเคียว
เจ้านี่บ่จำเป็นต้องใช้ภาษาแปลแม่นบ่ข้อยเว้านี่เจ้าก็เข้าใจแล้ว
นี่เราก็เว้าได้เราก็เว้าไทยได้
แต่
<laughs>
<laughs> เมื่อกี้เราก็ยังเว้าไทยเนาะ ไม่ ไม่คน เกาหลี เกาหลี
โอเค คน ญี่ปุ่น บ่ เกาหลี
คนเกาหลี
คนเกาหลี ได้ไง
อ่ะ
อืม <laughs>
พูดชัดเลย <laughs> แต่คนภาคอีสานเขายังเข้าใจได้คนลาวเอา
เออเขาเป็นคน ไทย
ไปยัง ไปเลย อ๋อก็ไป
ใช่
อ่า
เลย
สามสาวมาเที่ยวหนองเขียว
อ๋อ 맨 뒷자리 당첨됐어. 요거 차 타고 이제 네 시간 정도 이동할 예정이어서 좀 좋은 자리에 앉고 싶었는데 이미 다 좋은 자리는 자리가 찼고, 그리고 다행인 거는 사람이 금방 차서 엄청 기다리지 않고 바로 출발합니다. 가는 길이 굉장히 꼬불꼬불 멀미가 심하다고 해서 조금 걱정이 되네요. 아무튼 잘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번역이 너무 귀여워. 저희 회사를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영어는 Thank you. <laughs> 아니, 아까부터 여기 자꾸 뒷자리에 다, 다, 다섯 명이 앉을 수 있대. 근데 다섯 명이 앉으려고 거의 좀 쭈그러들었는데 그냥 못 앉을 것 같은데 앉혀서 보낼란가?
ได้แล้ววะหาคนน่ะคนลาวได้ได้ยับเอากันเส้นหนึ่งกับเขา
아까부터 뒤에 이제 다섯 명이 앉을 수 있다 없다 이걸로 싸웠는데 결국 졌어요. <laughs> 뒷자리에 다섯 명이 앉아갑니다. 어, 보통은 간이 의자를 두고 가는데 이런 식으로 더 태우는 거는 예상 못했네. 아무튼 출발합니다. 어머! <laughs> 아니고 잠깐 화장실 들렸는데 와, 한 시간 정도 더 가면 될 것 같은데 오는 내내 진짜 토하고 난리도 아니었어. 앞에서 토하고 뒤에서 토하고. 저도 멀미를 좀 하는 편인데 오히려 엄청 흔들리니까 멀미가 잘 안 나는 느낌? 근데 누가 토하는 거 보니까 약간, 약간 위기였어. <laughs> 지금 슬슬 다들 타나 봅니다. 아, 겁이 나네요, 겁이 나. 음, 농키아우 버스 스테이션에 도착했습니다. 야, 풍경 너무 예쁘다. 우와. 이야, 좋은디? 이 방을 받았습니다. 얼, 깔끔한디. 깔끔한데 약간 화장실 냄새 같은 게 나는데? 환기를 좀 시켜야겠다. 이 지역에 보니까 다 숙소 상태가 그렇게 좋지 못하더라고요. 걱정을 했는데 어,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약간 꿉꿉한 냄새 때문에 환기를 좀 시켜야겠어. 방을 바꿨습니다. 사람이 있어서 좀 시끄러운데 향기가 나요. <laughs> 좋은 냄새가 나네, 여기는. 조용하고 우중 냄새 나는 방보다는 시끄럽고 향기로운 방이 날 것 같아서 여기로 했어요. 이 숙소 가격은 삼만 이천 원이에요, 일 박에. 저렴한 건가? 잘 모르겠어. 더 저렴한 데도 있겠지. 근데 그냥 뭐 깊게 생각 안 하고 왔어요, 사실. <laughs> 아까 그 방이 삼만 이천 원이었으면 좀 가슴 아팠을 것 같은데 이 방은 삼만 이천 원 괜찮은 것 같아. 이제 밥을 좀 먹으러 갈까 해요. 아직 한 끼도 안 먹었거든요. 오늘 여섯 시 반에 나왔는데 오늘은 점심 먹고 주변에 이제 돌아다니면서 좀 쉬고 커피 한 잔 이렇게 탁 먹고 뭐 걸으면서 보낼 것 같아요. 네. 내일은 오전에 전망대를 갈까 다음 날에 전망대를 갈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얼마든지 바뀔 수 있다. 그렇습니다. 일단 밥 먹으러 갑시다. 아, 배고파. 나오자마자 지금 비가 막 한두 방울씩 떨어지거든요. 우산도 가지고 왔고 우산을 챙기다니 이런 나의 제이적인 면모. 이십 대 후반이 되더니 이런 것이 좀 달라졌달까요? 여기서 먹을까? 지금 밥 시간이 아니라 사람이 없네요. 뭔가 엄청난 게 나왔어. 쌀국수랑 망고 주스를 시켰습니다. 쌀국수는 삼만 오천인가 그랬고 망고 주스가 이만 오천이에요. 토마토도 올라가고 너무 비주얼이 예쁘다. 음.
그러니까 여기는 라오스 농키아우라는 곳이고요. 루앙프라방에서 차를 타고 북쪽으로 네 시간 정도 더 달리면은 들어올 수 있는 곳입니다. 여기가 보시다시피 되게 산이 많아요. 높은 산도 있고 뭐 가볍게 오르기 좋은 전망대 같은 데도 있는데 제가 또 산깨잖아요? <laughs> 오늘 여기서 아주 지대로 풍경 구경하려고 멀리 멀리 왔습니다. viewpoint를 두 개 정도 방문할 거고요. 하나는 삼십 분 정도 걸리는 아주 짧은 전망대를 갈 거고, 내일 오전에는 이제 한 시간 정도 걸리는 등산을 해서 일출을 보러 갈 겁니다. 후후후후. 그리고 남은 시간은 밥 먹고 커피 먹고 밥 먹고 커피 먹고 재밌게 즐기다가 쉬다가 가려고요. 근데 와, 너무 예뻐. 아, 진짜 이 평화롭고 너무 좋다. 아, 너무 멋져. 이렇게 산이 약간 겹, 겹, 겹 쌓여 있는 게 너무 멋있어요. 이쪽으로도 멋있지. 한국 산은 낮게 흐르면서 천천히 높아지는데 여기는 산이 불쑥 뭐 이렇게 솟아있는 느낌이니까 되게 이국적이고 되게 멋있네요. 엄청 이국적인 청평 같아. <laughs> 지금 이렇게 마을 한 바퀴를 좀 걸어봤는데 도보로 한 이십 분 정도 걸렸고 엄청 큰 마을은 아니에요. 여기는 되게 오지고 이런 느낌보다는 관광도시 느낌입니다. 방비엥이나 비엔티안이나 이런 유명한 여행지보다는 조금 더 로컬 분위기를 찾는 사람들이 많이 오는 여행지인 것 같아요. 게스트하우스나 숙소도 많고 식당도 많고 생각보다 있을 거 다 있습니다. 약국도 있고 슈퍼도 있고 이런 멋진 바도 있는데 이런 데는 아직 시간이 일러서 안 여는 건가? 아무튼 커피를 한 잔 먹고 싶어서 커피를 좀 마시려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먹을 거예요. The best coffee in town. 맛있겠다. 여긴 조금 손님이 있네요. 커피 마시기 좋은 시간이긴 해. 뭐 먹을까? 허중자의 고민. 오후 네 시는 커피를 마셔도 되는 시간인가 안 되는 시간인가. 이때 커피 먹으면 백 퍼센트 잠 못 자거든요. 근데 이때 제일 먹고 싶단 말이지. 이성이 이길 것인가 본능이 이길 것인가. 아이스 모카 커피를 시켰습니다. <laughs> 제가 그렇게 참는 편은 아니에요. <laughs> 늘 이성과 충동의 싸움과에서 충동이 이깁니다. 어우, 아 좋아. 아니 이렇게 시럽이 하나도 안 들어간 아이스 모카는 처음인데?
우리 평소에 얼마나 많은 절제력을 가지고 살아납니까? 출근을 하려고 오전 여섯 시에 일어나고 하루에 여덟 시간, 아홉 시간 혹은 그 이상 어? 사무실에 앉아있고 얼마나 우리가 많은 부분에서 절제를 하고 삽니까? 인간이라면. 그렇다면 내가 아이스 모카쯤은 먹어도 되는 거 아닐까? 완전한 해피캣입니다, 저는. 목소리가 제가 삐마이 끝나고 엄청 감기가 크게 걸렸거든요. 꼼짝도 못하고 누워있고 그때 이후로 목이 약간 안 돌아왔어요. <laughs> 근데 목 상태가 조금 좋지 못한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비가 오네? 안쪽에 앉아야겠다. 비가 또 오다가 그쳤고요. 오늘 원래 전망대 가서 일몰을 보기로 했었잖아요. 근데 안 가려고요. <laughs> 일 초에도 한 번씩 바뀌는 나의 마음은 뭘까? 아까는 가고 싶었지만 지금은 안 가고 싶지. 일몰은 내일 보고 일출은 모레 출발하는 날 아침에 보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저녁 먹고 맥주 한잔 하고 들어가렵니다. 아, 저렇게 뾰족뾰족한 산 보면은 가슴이 막 개운하고 시원해지는 느낌이야. 이런 거 보면은 진짜 나는 완전 산깨인 듯. 아, 귀여워. 아, 이뻐. <laughs> 야, 너 이빨 깨끗하다. 맥주 한잔 하러 왔습니다. 너무 이쁘다, 여기. 뭐 여기는 대마가 있네. 왜 이렇게 조금만 힙하면은 대마를 할까? 이게 다 대마 감성이었던 걸까? 조용한 다른 식당으로 왔습니다. 밥을 먹으려 했는데 뭔가 앞에 언니들이 보약을 시작할 것 같은 <laughs> 그런 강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근데 제가 대마 냄새를 안 좋아한단 말이죠. 그래서 그냥 조금 더 걸어서 다른 식당으로 밥 먹으러 왔어요. 짠! 짠! 요거 팔만 깁인가? 그렇고 요 맥주 삼만 깁입니다. 케찹이 들어간 탕수육 맛이라고 해야 되나? 전체적인 맛이나 식감 같은 거는 탕수육에 가까운데 케찹 맛이 강하게 납니다. 오이도 익혀주셨어. <laughs> 뜨끈한 오이. 제법 나쁘지 않을 수도? 너무 달지도 짜지도 않고 사장님 완전 간귀네. 간귀신이라는 뜻. 만족스럽습니다.
으아, 너무 깜깜해졌어. 밥 먹을 거 찾다가 너무 늦어졌어요. 내일은 진짜 해지기 전에 숙소에 들어가야지. 깜깜하니까 옛날에 태국에서 푸끄라둥 산에 가서 야영한 거 생각난다. 그때도 이렇게 깜깜한 길에서 일출 보러 가고 그랬는데 그때 화전 시즌이라 일출은 못 봤어요. 깜짝이야. 이만큼만 가면 돼요. 가는 길이 멀지는 않고 위험한 길도 없이 큰 길로만 쭉 가면 돼서 이렇게 가면 됩니다. 이십 분 만에 갈 수 있나? 일몰까지 남은 시간 이십오 분.